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가정예배 어떻게 할 건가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는 여러분, 첫 번째는 일단 시작하는 겁니다. 일단 시작해야 돼요. 내가 잘하든 못하든, 내가 성경을 잘 알든 모르든 일단 시작하는 겁니다. 시작하는 날짜를 못 박아야 돼요. 시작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또 유치부 안에서 계획을 세웠으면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한국 가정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른 데에 쓰던 시간을 비워야 하는데, 우리가 자주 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일을 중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 티비를 보는 시간을 없애야 돼요. 그래서 가정에서는 이제 티비를 보지 않는다, 스마트폰을 보지 않는다라고 하든지, 이건 너무 극단적이니까 어떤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이제 시간을 확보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 정말 우리 집은 정말 시간이 없는데라고 하기 쉽지만 정말 이 짜내고 짜내면 십오 분 정도의 여유를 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정 예배를 어떤 순서로 할 것인가 순서를 정해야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가정 예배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 가정 예배는 공예배는 아니거든요. 공예배는 이 예배의 순서가 엄격하게 정해져 있어요. 공예배의 순서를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가정 예배는 우리가 예배라고 표현은 하지만 뭐 가정 경건회, 가정 기도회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엄격한 예배가 아니기 때문에 그 순서를 여러분들이 그냥 각자 가정에 맞게 바꾸시면 돼요. 이제 저의 가정을 예로 들면요. 저희 가정은 우리 아이들이 이제, 어, 이제 첫째, 둘째가, 어, 세 살, 다섯 살 때부터 가정 예배를 시작했어요. 그때는 이제 너무 어리니까, 너무 어리니까 그냥 우리 이제 가정 예배하는 시간이다 하고 모여서 이제 우리 아이들 손잡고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유치부에서 여름 성경학교 때 배운 노래들 있잖아요. 이제 그, 그 책자를 제가 구해가지고 아이들하고 같이 그냥 노래 불렀어요. 예, 그렇게 한 십 분, 이십 분.
그 다음에 아이들이 조금 더 큰 다음에는 이제 성경 구절을 불러주면서 뭐 하나님이 세상을 제가 불러주면 또 아이들도 하나님이 세상을 뭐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제가 불러주면 따라서 그런 식으로 그냥 어 순서와 방식은 여러분들이 가정에 맞게 정하면 되는 겁니다. 저는 대체로 아이들이 어릴 때는 이제 함께 찬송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성경이나 신앙고백서를 읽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부모가 기도하는 것으로 마쳤고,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요. 지금은 이제 애들이 많이 컸기 때문에 뭐 중학생, 초등학교 오 학년, 이제 삼 학년이니까 지금은요, 이제 당연히 다 같이 찬송을 부르고 그 다음에 세 명의 아이들이 돌아가면서 기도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아이들이 돌아가면서, 어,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을 때는 우리 다섯 명의 우리 가족이 돌아가면서 성경을 한 절씩 읽고, 또는 가정예배에서 책을 사용할 때는 한 문단씩 돌아가면서 읽습니다. 그때 이제 지금은 우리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하게 해요. 이제 시작 기도도 아이들이 하게 하고, 책도 아이들이 돌아가면서 읽게 하고, 마치는 기도도 아이들이 하게 하는데, 그렇게 이제 우리는 한 십 년 정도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익숙하게 잘 해요. 자, 이제 첫 번째는 일단 시작한다. 두 번째는 시간을 만든다. 세 번째는 가정예배 순서를 정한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가정 분위기에 맞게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시간을 정해야 되는데, 무슨 말이냐면 언제 할 건가, 그리고 몇 번 할, 일주일에 몇 번 할 건가, 이제 그걸 정해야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덜란드 개혁교회는 매일 합니다. 매일. 그러니까 사실은 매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런데 이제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수요일 저녁 또는 이제 주일 저녁, 그 일주일에 한 번 하더라도요, 그냥 일주일 중 언제 시간 나면 한다 그렇게 하기보다 여러분 못을 박아야 됩니다. 적어서 집 어딘가에 붙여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뭐 수요일 저녁 아홉 시는 가정예배하는 시간, 이렇게 못을 박아두는 게 제일 좋고요. 만약에 수요일 저녁에 못했다 그러면 목요일 저녁에 한다라고 다시 조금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요, 이제 어, 작년 오월까지는 저기 그 명덕교회라고 영남이공대 네, 그 근처에 있는 교회에 이제 삼 년 동안 제가 초등부 사역자로 사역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어, 초등부 학부모가 한 열다섯 가정 정도 이렇게 되었어요. 그래서 열다섯 명의 학부모를 다 카톡방 초대해가지고 이제 가정예배를 드린 다음에 인증사진을 올리게 했거든요. 네, 그렇게 삼 년을 했고 지금은 제가 떠난 다음에도 이제 계속 잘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카톡방에 가정예배 인증사진을 올리면 이제 깜빡하고 있다가도 아, 오늘 수요일 저녁 가정예배 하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어, 막 가정예배를 이렇게 서로서로 막 이렇게 서로 독려하면서 하게 되더라고요. 또 이제 유치 그 주일날 또 이제 아이들에게 확인을 합니다. 이제 가정예배를 잘 드렸는지, 그다음에 이제 점수를 줘요. 가정예배 잘 드린 가정을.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그때부터 가정예배 안 드리면 또 난리가 납니다. 그렇게 이제, 어, 시간을 정하고, 이제 다섯 번째. 그러면 가정예배 때 무엇을 교재로 사용할 것인가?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경, 교리, 번갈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지금 이제 여러분의 자녀들은 대부분 유치부니까, 유치부니까, 어, 저렇게 이제 어린, 지금 우리, 네, 어, 우리 성도님 이제 어린 아이들 안고 있으면, 저 어린 아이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에 한 번 시간을 정해서 아이를 안고 기도해주고 또 아이와 함께 찬송가만 불러도 좋아요. 아이가 엄마의 말을 따라할 수 있다면 성경 하루에 한 구절씩 따라하게 하면 되고요. 조금 더 컸, 컸을 때는 우선 이제 성경은요, 제가 두 가지를 추천드리는데, 두란노 이야기 성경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엄마 아빠가 아이가 잠들기 전에, 아이가 잠들기 전에 읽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조금 더 컸다, 이제 한 여섯, 일곱 살이 되었다. 그러면 부흥과 개혁사 어린이 성경 이야기라는 책이 있어요. 이제 성경은 그런 것들을 읽어주면 좋고요. 유치부 나이 때에는. 그 다음에 이제 교리는요, 제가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그 일주일에 꼭 한번 가정예배 소요리 문답, 네, 그 책 좋고, 그 다음에 삼육오 교리 묵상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출판사는 이래서원. 그 책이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읽어주기가 좋고요.
이제 아이가 좀 컸다. 좀 컸다. 아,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고등학생이 되었다. 그러면요, 성경은 성도를 위한 삼육오 통독 주석, 이 책이 좋고, 교리는 교리와 함께하는 삼육오 가정예배, 이제 그 책이 좋습니다.